안녕하세요. 하우투디자인입니다. 제가 오늘은 창호에 대해 낱낱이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만 보셔도 창호에 대해 정말 제대로 알 수 있어요. 오늘 영상 특히 주목해 주세요. 우리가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 창호 정말 중요합니다. 창호가 단일 공사 항목 중에 견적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다 보니 교체하실 때 어떤 걸 해야 할지 고민 많이 되시잖아요. 우선적으로 크게 브랜드부터 비교하게 되죠. 브랜드에 따라서 성능의 차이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오늘 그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중점적으로 어떤 브랜드가 성능이 좋고 가성비가 있는가에 대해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곳은 KCC 본사 1층 홈씨씨 서초점에 나와 있어요. 원래 일반 인테리어 업체는 촬영이 어려운데 저희가 홈씨씨 공식 파트너이다 보니 협조를 해주셨어요. 오늘은 본사 전용 창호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홈씨씨 본사 전용 창을 홈씨씨 윈도우라 하는데 흔히 알고 계시는 KCC 창호라 말할게요. 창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유리입니다. 창호를 봤을 때 뭐가 제일 많이 보이나요? 유리예요. 창호는 유리 면적이 80%이기 때문에 유리가 정말 중요해요. 특히나 KCC 글라스는 글로벌 1등 유리라 하는데 유리의 성능이 매우 우수합니다. KCC 창호가 우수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가격에 가성비가 있는 건 유리를 직접 생산하여 만들기 때문이에요. 알루미늄 샤시에서 하이 샤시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 유리가 16mm로 적용이 되었어요. 지금은 어떤가요? 이 유리 두께가 점점 두꺼워지죠. 22, 24, 26, 28 이런 식으로. 유리가 두꺼우면 단열 성능이 올라가기 때문이죠. 유리의 두께가 중요하니까 창호의 틀, 즉 이 바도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창호, 샤시의 핵심입니다. 이 유리가 창호에서 가장 중요한 단열 성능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즉 유리가 매우 중요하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기밀성이에요.
기밀성이요?
기밀성이 아니라 기밀성. 진짜 지금 내 발음이 이상한 거야? <laughs> 다시 얘기할게요. 기밀성이란 밀폐 성능인데 외부의 바람을 얼마나 차단시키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즉 창호에서는 단열과 기밀성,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인데, 그럼 이 두 가지의 품질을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제가 이 성능에 대한 수치를 유튜브 최초로 공개합니다. 에너지관리공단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가면 각 회사별로 창호 성능에 대한 측정값을 테스트하여 결과를 공개해주는 데이터가 있어요.
기업들은 이걸 제공하는 게 의무입니다. 이런 사이트 알고 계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에너지관리공단 홈페이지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제가 에너지관리공단에 들어가서 뽑아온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홈씨씨, KCC죠. 이거와 LX 창호만 보여드릴게요. 다른 창호가 궁금하시면 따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두 개를 비교하는 이유는 제가 이 두 개를 가장 많이 좀 걸어봤고 가장 대중적이라 선별하였어요. 이 두 개사의 측정 수치값 띄워드립니다. 자료 보이시죠? 에너지 효율 등급이 있어요. 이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당연히 1등급이 좋은 거고요. 열 관리율은 단열 성능을 말하고요. 기밀성은 밀폐 성능이에요. 비교해 보시면 이 두 개의 회사가 거의 비슷하네요. 여기서 차이가 나는 수치 정도라면 사람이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이렇게 찾아보는 이유는 제가 정말 제대로 알아야 고객분께 제대로 설명을 드리고 고객분들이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저의 역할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알아도 제대로 알고 비교해서 선택하는 게 소비자의 권리 아니겠어요? 이렇게 성능은 비슷해도 KCC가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KCC는 장점이 있는데요. 로이유리라고 들어보셨죠? 간단히 말해서 유리에 은마 코팅을 하는 건데요. 단열 성능을 높이기 위한 방식이에요. KCC는 좋은 유리를 직접 생산하기 때문에 로이 유리나 더블 로이 유리를 하여도 가격이 타사보다 많이 상승하지 않거든요. 결국 좋은 옵션이 올라갈수록 오히려 가격 차이가 적게 나면서 좋은 옵션을 더 가성비 있게 할 수 있어요. 특히나 이 KCC의 더블 로이 유리는 단열과 난방에도 매우 우수한 성능이 있고 냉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KCC 창호에 더블 로이 유리 하시면 정말 좋은 제품을 가성비 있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설명드린 거 외에도 창호에는 다양한 옵션들이 정말 많은데요. 바의 두께가 이중창 기준으로는 225, 242, 255, 그리고 간봉, 단열 간봉, 아르곤 가스, 복층유리 디테일하게 많은데요. 결국은 소비자분들에게 중요한 건 창호의 성능이 좋고 가격이 싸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서 좋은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성능도 중요하지만 시공력과 보증기간, 이거 매우 중요하죠. 본사 창호는 본사에서 직접 시공을 관리하기 때문에 시공이 좋고요. 보증기간 같은 경우에는 KCC는 13년, LX는 10년이에요. 대리점들은 대리점마다 다를 수밖에 없고요. 보통은 본사 창호가 대리점보다 좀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본사 창호를 하는 이유는 보증기간, 서비스, 기타 부자재 옵션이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이제 제가 이 홈씨씨 창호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KCC 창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KCC 창호는 라인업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5 플러스, 5, 5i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제가 오늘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홈씨씨 윈도우 5입니다. 이게 가장 스탠다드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호에는 더블창과 단창이 있어요. 더블창은 확장 쪽에다 하는 거고 단창은 실내 안쪽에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가끔 때에 따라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중창을 하기도 하죠. 5의 이중창인데요. 본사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에너지 효율 등급이 창호마다 다 붙습니다. 1등급이 나옵니다. 유리 사양이나 바의 두께, 유리의 두께 이런 거를 고려를 하셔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중창의 바 폭은 242고요. 유리 두께는 20에서 24까지 좀 설정을 할 수 있네요. 보시면 이 스마트 핸들이라고요. 횡균도 되고 아주 적은 힘으로 이 창호의 문을 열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외창의 단창인데요. 하나로 돼 있다고 해서 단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장을 안 하는 곳에 발코니 쪽에 하기도 합니다. 단창 같은 경우에는 창틀 폭이 140, 유리 두께도 22, 24 설정을 할 수 있고 손잡이도 이렇게 블랙이나 실버 이렇게 좀 적용을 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홈씨씨 윈도우 스마트라고 하는데요. 아까 보신 거는 외창입니다. 외창은 바깥쪽에 거는 창호를 얘기하고요. 홈씨씨 윈도우 스마트는 발코니로 나가는 쪽에 안쪽에 좀 설치를 하는 창호입니다. 그래서 외창과 내창으로 좀 나누어지는데요. 각각 바의 두께나 유리의 설정을 좀 다르게 할 수 있어요. 더블창 같은 경우에는 창틀 폭이 230, 단창 같은 경우에는 폭이 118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주방 창호에 하는 건데요. 제가 특히나 이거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보통 주방의 조그만한 창은 분합이 되어 있어서 시야적으로 매우 답답하거든요. 이 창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유리가 있고 환기창을 좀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시야적으로 좀 넓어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넓게 연출을 할 수 있다. 주방 창호로 요즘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번 제품은 KCC의 5i라는 제품이에요. 5i는 정말 가성비적으로 뛰어난 창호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창호를 하실 때 각각 라인별로 가격도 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샤시의 장점은 이 실리콘 라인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때도 안 타고 깔끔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유리 두께도 설정을 할 수 있고 다양한 옵션들을 통해서 단열의 성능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KCC에서 가장 프리미엄 라인인 5 플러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요, 환경에 맞게 창호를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단열, 고풍압 이런 것들의 옵션을 설정을 할 수 있고요. 뭐 유리 두께나 옵션에 따라 단열의 성능을 높일 수 있고요. 굉장히 프리미엄 라인이기 때문에 창호의 성능이 매우 우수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로이 유리의 성능에 대해서 좀 보여주는 건데요. 자, 이렇게 열을 켜고요. 손을 대면 이건 좀 진짜 뜨거워요. 이거는 이제 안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즉 로이 유리가 단열성이 매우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창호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